네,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자, 양심카의 채널이 어느덧 사만 명을 앞을 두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사만 명의 기념으로 저희들이 자그마한 이벤트 한번 준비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양심카의 골든타임 소화기를 앞으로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백 분을 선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릴까 합니다. 자, 이 양심카 골든타임 소화기는요, 이 의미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돼야 되는 그런 존재의 물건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도움을 받았던 양심카의 그런 의미를 되새겨가지고, 네, 남을 도울 수 있는 혹은 내 재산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소화기로서 역할을 할 것 같고요. 더욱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양심카가 되기 위해서요, 이런 이벤트들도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앞으로 영상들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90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지구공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오늘도요, 양심카의 스튜디오에서요, g80 신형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 차량의 판매가를 또 한번 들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양심카의 연초의 특가 판매로서 어떻게 가격이 준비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이 이 차량에서 가장 중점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저희들 이 흰 색상의 차량이 지팔공은 많이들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차량 준비할 때 톡톡히 준비했으니까요, 어떻게 판매되는지 가격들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요. 옵션들까지도 복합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신형 g80 자체가 옵션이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 조금만 잘못 섞이면 어떤 옵션이 없고 어떤 옵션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복잡하시니까 제가 정리해드린 대로 보시고 어떤 차량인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양심카에서 가지고 온 g80 알지쓰리라고 하는 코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삼 점 오 터보입니다. 전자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육사공이라고 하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연초의 특가 차량으로 판매가 되는 이천이십 년 구월 등록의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구만 킬로미터 후반대에 있어서 보증기간은 조금만 남긴 했지만 제가 직접 들어가서 서비스에서 이런 항목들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제네시스 들어가 보시면 제가 들어갔던 내용들을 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는 양심카는 거짓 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용도는 있습니다. 비용 처리 받으셨고요. 외관 색상은 우유니 화이트라고 하는 유광의 화이트 색상, 그리고 블랙 시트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칠천만 원입니다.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 있냐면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번 차량 추가 옵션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popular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것 중에 패키지 묶여있는 거 들어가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가 들어가 있는데요. 고속도로 주행이 많으신 분들이거나 혹은 이 도로 주행에 대해서 약간 이 어시스턴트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 보조를 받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 추가 옵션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십 인치의 휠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외관의 dress up의 효과도 있지만 타이어도 업그레이드가 되는 효과, 요거까지 동시에 느끼실 수 있고요. Electro Control Suspension, 그러니까 이에스씨, E, 이씨에스라고 해서 전자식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삼 점 오에는 들어가 있는 전자 서스펜션, 그리고 사륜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네 바퀴의 굴림을 자동으로 하는 전자식의 사륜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삼백팔십 마력의 출력이 되거든요. 이 정도의 삼백팔십 마력은 S클래스로는 에스 사오공 혹은 비엠더블유는 칠사공 이런 차들과 견주어서 낼 수 있는 충분히 출력이 네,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제가 직접 서비스센터까지 들어갔다 왔기 때문에 자신 있고요. 외관 상태까지 설명을 처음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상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흰 색상의 지팔공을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계속해서 이 고객님들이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네, 여쭤보니까요. 이 문의 주신 분들은 대부분 다 이 흰 색상의 지팔공이 조금은 더 스포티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약간 젊은 감성들을 많이 낼 수 있게끔 이 외관 색상이 너무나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흰 색상, 그리고 출고도 오래 걸렸었던 흰 색상을 많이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서는 이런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Popular 패키지이기 때문에 around view, 그 다음에 이런 차량의 간격 조절할 수 있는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 다 가능하고요. 키로서 차량을 꺼내고 넣는 그런 기능들까지 Popular 패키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서 보시면 좋겠고요. 엘이디 라이트 네 개에 사구 쿼드 램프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휠 자체를 보시게 되면 이십 인치의 휠이 쓰여져 있죠. 그래서 파이브 스포크에, 그러니까 약간은 공격적인 이 형태의 이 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은 달리기를 좋아하는 차량의 휠의 모습인데요. 조금 냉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구조적인 설계들이 되어 있긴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휠이 크면서 이 예쁜 모습들을 나타내는 차량들은요, 조금은 더 이제 고성능의 차량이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차량의 길이도 꽤 깁니다. 이 지팔공이 저희가 워낙에 지구공만 많이 하다 보니까 지팔공이 작다고 생각하시는데 이 차량도 대형 세단으로 추-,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크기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폭 자체도 그렇게 좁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요. 차량을 딱 안짝에 타셨을 때 안락함까지 동시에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사륜구동 들어가 있죠. 그래서 지금처럼 뭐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할 때는 조금 더 안전한 주행을 원해서 사륜구동을 많이 선택하시는데 요즘에는 뭐 남부지방까지 할 것 없이 눈이 좀 오는 편이기 때문에 이 사륜 꼭 필요하신 분들 선택하시면 좋겠고요. 전동 트렁크도 버튼 누르시면 자동으로 열려지게 되고요. 안쪽 공간들은 역시나 넓게 넓게 쓰실 수 있는 지팔공만한 그런 차량의 트렁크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양옆으로는 이렇게 후크걸이나 이런 그물망들이 있기 때문에요. 물건들을 실어서 왔다 갔다 소리가 나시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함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워낙에 이 두꺼운 펠트 작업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 어떤 짐들을 실으셔도 안쪽으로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들을 많이 저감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딱 닫히고요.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흰색 차량이라도요, 이런 굴곡면이 잘 드러나죠. 보통은 약간 카본 메탈이거나 뭐 검정색보다는 또 약간 이런 뭔가 이 메탈릭한 느낌의 색상들의 차들이 이런 안쪽에 깊게 주름 잡히는 것들이 많이 티가 나거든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흰 색상 차량이지만 조금 더 밋밋해 보일 수 있겠지만 그런 굴곡들이 나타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잘 보시지 못했던 이런 쿠페 라인처럼 떨어지는 이런 형태들이 이 g80을 선택하시는 분들의 많은 부분들에 조금 더 구미가 당기게끔 그리고 시선을 가게끔 해주는 그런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이 측면에서 봐도 너무나 예쁜 모습을 자태를 나타내고 있고요. 휠이 또 이십 인치가 들어가다 보니까 워낙에 또 예쁜 이런 형태지만 조금 더 스포티함까지 갖출 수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이중 차음 들어, 유리 들어가 있는 건 뭐 기본일 거고요. 안쪽에 제가 한번 타서 설명시켜 드릴 테니까 안쪽에 상태들까지, 그리고 제가 제네시스 서비스센터 들어가서 어떤 항목들을 받았는지 이런 것들까지 궁금해 하실 거니까 설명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타시기 전에 어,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 텐데, 자, 역시 이 제네시스 차량의 흰 색상 대비 검정색의 시트는요, 뭐 물론 대비되는 포인트가 좋고 관리하기 좋다라는 검정색의 장점들이 있겠지만 조금은 저희들이 많이 판매했었던 브라운 시트, 뭐 그런 베이지 시트 이런 것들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이, 이 차량의 검정 시트는 또 하나의 단비 같은 느낌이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정말 이 많은 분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뭐 네 분 정도는 기본 검정색을 계속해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중고차로 와서야지만 이런 시트 색상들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 차량은 또 검정 시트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손잡이에 있는 윈도우 라인이나 이런 것들까지 까짐없이 아직까지 깨끗한 이십일 년식의 차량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검정 시트다 보니까 조금은 때탐에 대해서는 약간 해탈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뭐 워낙에 베이지 시트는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브라운 시트 이런 것들도 때가 안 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관리의 정도를 조금 어느 정도는 신경 쓰셔야 된다라는 게 있고요. 검정 시트는 아무래도 워낙에 또 일반 스탠다드한 모델이기 때문에 상태적인 측면들은 사실 크게 고려하실 게 별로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전체적으로 상태 보실 수 있고요. 당연히 안쪽에도 전동 시트가 내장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유지 기능들 이런 기본의 다양한 옵션들까지 다 장착할 수가 있겠죠. 자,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이 차량의 가격 메리트까지 중요한 이 차량의 상태들까지 실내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타자마자 제네시스 마크가 딱 나타나죠. 나 제네시스 타고 있구나 라는 걸 <laughs> 느낄 수 있게 되고요. 워큰 시트 그 와중에 또 쭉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눈과 귀와 이 몸, 이 움직이는 이 촉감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 상해일체가 잘 되는 그런 차량이 될 것 같고요. 자, 키도 중요하죠. 이 차량 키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어, 이렇게 무겁죠. 키가 두 개와 카드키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카드키까지 준비되어 있는 이 세 개의 키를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해놓은 차량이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오 터보의 삼백팔십 마력 차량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사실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이 사 기통과 육 기통 차이가 어떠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큽니다. 왜냐면 사 기통에서 올 수 있는 그 한계의 부분들을 육 기통에서는 조금 더 부드러운 질감을 통해서 느끼실 수 있게끔 또 V 형식으로 들어가거든요.
오늘 날씨는 구름 눈예보가 있고 대기질은 좋은 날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더 진동이나 뭐 소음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육 기통, 또 수입차로 따지시면 육 기통보다는 또 팔 기통 이런 것들이 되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이 이 육 기통에 대한 갈망들 하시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옛날에서부터 그랜저, 뭐 에쿠스 이런 차들은 다 육 기통이니까 이 차량이 또 그런 근간이고요. 자, 키로수는 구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제가 그래서 직접 들어갔습니다. 직접 들어갔더니 또 뒤에 디스크까지 교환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소모품인 경우인 디스크까지 교환해줄 정도니까요. 한 번 정도 더 들어가 보실 수 있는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제격이지 않을까. 예약을 미리 하시고 키로수 오버는 상관없습니다. 미리만 예약하신다면은 들어가시는 데는 지장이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고개 들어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고요. 당연히 차선 유지, 핸들 조향까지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겠고, 내려가시게 되면 역시나 side view 카메라 요거는 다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들 당연히 popular 패키지 들어가기 때문에 하이테크의 옵션인 이 계기판이 디지털, 디지털 클러스터가 다 들어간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화면들 지금 바깥에 눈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눈사래기만 와도 이렇게 박용되는 이 느낌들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넘기시게 되면 터치로서, 그리고 저거 보시죠 방금? 외부에서 눈 내리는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이 확실히 느낌이 있고요. 또 봄으로 가시면 또 이런 이 벚꽃들 내리잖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또 이런 약간 상쾌한 느낌들, 가을에는 또 낙엽이 떨어지는 이런 것들을 이미지화했다 보니까 확실히 현대자동차에서 이 제네시스가 G라고 하는 이름을 달고 나온 만큼이나 확실하게 신경 썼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후진 한번 넣어보도록 할 텐데, 후진 요거 어려우시는 분들은 많은데 그냥 후진 넣으시면 되거든요. 돌려서 후진 넣으시게 되면 around view, 그리고 이 차량은 또 편하게 쓰리디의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을 주변 확인하시는 데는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가이드 램프 나오는 것도 다 뜨죠. 이렇게 가이드 램프도 확인 다 하실 수 있게끔 뜨고요. 전방 카메라 동시에 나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쓰리디로 전방 카메라, 이거는 뭐 전후방 상관없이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스튜디오에 있는 상태들 그대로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나타난다. 제가 아까 영상 찍고 있는 화면들까지 송출이 되는 거고요. 자, 뭐 안쪽에도 뭐 옵션도 굉장히 많죠. 뭐 지니 뮤직, 멜론, 팟빵, 시네마, 발렛 모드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하나씩 써보시면 좋은 카테고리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나 공조 패널은 햅틱 반응으로 되는 이런 패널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뭐 통풍 시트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다음 공기 전환 장치까지 있어서 자동으로 알아서 오토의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사용하는 게 good 되죠. 이렇게 공기질의 상태들을 언제든지 알아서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공기청정 기능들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갑니다. 요거 확인하시면 좋겠고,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이 있는데 여기는 글씨까지 이렇게 쓰실 수 있는 필기체까지 인식이 되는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내려가 보시면 가운데 있는 센터 콘솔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이십일 년식이라 사실 워낙에 또 차량은 뭐 거짓 없이 깨끗한 상태들이란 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천장도 깨끗하죠.
이렇게 상태가 관리되어 있고요. 자, G 팔십이라고 하면 뭐 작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차량 작은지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 G 구십 차량만 많이 설명을 시켜드리다 보니까 어, 뒷좌석이 좁을 것 같다라고 말씀들 하시지만 그 공간들 어떻게 설명드리는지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사륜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상시 사륜의 견인 방법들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앞쪽에 뭐 이렇게 해서 바로 끄는 형태가 아니라 네 바퀴를 전부 다 들어서 사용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자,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면 뒷좌석의 공간들, 사실 이 루프 라인이 조금 더 유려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공간이 많이 협소할 것 같은데 이런 C필러의 라인들 유리만 보시더라도요 위아래로 굉장히 넓어서 안쪽에서의 공간감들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또 안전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도어의 두께가 이만큼 두께가 두껍게 나타나고요. 그래서인지 안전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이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인지 popular 패키지 옵션에 들어가 있는 이런 뒷좌석의 comfort one 패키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어, 죄송해요. 한 반에 하신 분이 이렇게 거실 수 있는 수동 커튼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서도 공간들까지 활용도를 높이실 수 있게끔 코일 매트도 깔아놨고 안쪽에 시트도 너무너무나 뒤쪽은 깨끗합니다. 운전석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안쪽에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요런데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데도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좀 나오기도 하고요. 요런데도 손잡이도 깔끔한 모습들을 제네시스 라인의 모습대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이런 옷걸이도 딱 보이죠? 안쪽으로 타보도록 할게요. 자, 간혹 가다가 이 뒷좌석에 공조가 없는 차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 차량은 공조가 있는 차량이 되고요. 알아서 뒷좌석에서의 공조 바람세기들, 온도 조절들 이렇게 다 가능하니까 올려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내려가시게 되면 열선 시트 내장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오 인승의 시트고 올리실 수 있고, 그 다음에 armrest가 좀 길죠. 제가 그 말씀드렸죠. 칠오공 말씀드릴 때 요게 좀 짧아서 불편하다라고 하겠지만 역시나 이 제네시스 한국 차량들은 이런 것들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었는지 armrest를 길게 빼면서 컵 홀더도 앞쪽으로 다 길게 쭉 빠지면서 컵을 진짜 제대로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까지 마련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이 공간들이 넓다라는 게 계속 생각이 나는 게 정말 무릎 공간이라든지 앞좌석의 시트를 그렇게 뭐 넓게 쓰시는데도 불구하고 뒷좌석 공간, 제가 뭐 키가 크진 않습니다. 그래도 정말 건장한 체구의 성인 남성들이 앉아도 뒷좌석에서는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번 차량 영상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까지 보셨던 G 팔십 어느 차들보다 저렴할 겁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저희도 양심카의 초특가로 연초에 또 판매가 되고요. 어, 사만 명의 이벤트 계속해서 저희들이 이 받은 사랑들을 돌려드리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 가격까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습니까? 제가 직접 이 현대자동차에 들어가서 특히나 제네시스 사업소에 들어가서 이렇게 정비를 받아보고 또 고객님한테 출고를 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 또한 마음이 좀 든든했던 차량이고요. 그리고 고객님이 차량을 받으셨을 때 한 번 정도는 여유 있게 들어보실 수 있는 그런 약간의 키로수가 남았기 때문에 제네시스 사업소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서비스까지 챙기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뭐 말장난하지 않겠습니다. 저희도 양심카에서 진짜로 가져와서 이렇게 해봤던 내용들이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이번 차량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외관 색상은 우유니 화이트라고 하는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유광의 화이트 칼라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십일 년식에 칠천만 원에 해당했었던 신차 가격입니다. 이전 차량 판매 가격을 말씀드리면 양심카에서 이번 차량 판매 가격은요, 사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어, 가격 최저가로 내려놓았으니까요. 언제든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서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이런 환경들, 중고차의 환경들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은 계속해서 이 g 팔십 그리고 g 구십, 케이 나인 그리고 뭐 수입 세단들, 그리고 대형 세단들 주로 많이 다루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양심카의 영상에 구독을 해주시고 보고 계신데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도 사만 명 이벤트 아직까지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벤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고객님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이번 차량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저희랑 이제 방문하시면서 인사드리고 연을 맺어가시면요, 이 뒤에 있는 사진까지 찍어서 올려드리니까요, 이렇게 예쁘게 저희들과 관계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인모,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